네. 축제에 걸맞은 최고의 무대를 네. 계속 이어가보도록 할까요, 지각 씨. 네, 네. 멋이 있고 맛이 있는 도시 강호도 춘천에서 헬로 코스도 좋은 날 함께하고 계십니다. 계속해서 이 뜨거운 열기를 계속해서 계속 달궈줄. 아니 정말 누구십니까? 이분 이분은요. 네. 그냥 말 그대로 화끈하고, 어, 쑥끈하고, 예. 정말 털털하고, 예. 시원하고, 아우, 굉장히 또아름다웠어요 예. 그냥 섹시하면서도 걸크러쉬 포스로 무대를 장악하는 가수 지원이 씨의 무대 이어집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예, 지원이! 지원이, 지원이, 아, 지원이, 지원이, 지, 루세, 루세 어디 가세요? 물한 모금. 아물한 모금. 맞습다 예, 남자답게 오. 하다가 정말. 어, 와. 아주 남자다웠습니다. 예. <laughs> 남자답게. 남자 다웠다니요 우리 네. 네. <laughs> 네. 아름다운 지원이 아, 어. 네. 예. 그 씨한테 네. 아. 다시 한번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 아. 아. 숨 괜찮으세요? 네, 어, 네 괜찮아요. 숨 아, 아. 네, 돌리시고 숨 네. 돌리시. 네. 네. 어 우선. 여러분들과 함께 하려고 진짜 한 걸음에 달려왔고요. 네. 오늘 이렇게 에너지 넘치는 어, 이 자리에서 네. 여러분들에게 에너지를 지원하러 왔습니다. 여러분의 에너지원 지원이 인사드립니다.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아 역시 에너지가 <laughs> 어? 예. 아니 정말 네. 지원이 씨는 네. 정말 아니 다리 보면은 너무 섹시하고 아니 네? 아 이런 칭찬을 되게 부끄러워하는데 사실이잖아요, 그렇죠? 아니 사실은 사실이잖아요. 우리, 아니 왜냐면 시그니처가 <laughs> 우리 섹시함이기 때문에 네. 아니 저는 알고 있어요. 운동을 엄청 열심히 하시잖아요. 네, 운동을 좋아해요. 네, 네. 얼마나 하세요? 어 그냥 편만 나면 해요. 아. 어, 근데 맞아요. 네. 그 스케줄 바쁜데도 아니 바빠도 우리가 네. 삼시세끼 밥 먹듯이. 야. 와. 운동도 끼니랑 똑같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야. 항상 숨 쉬는 거 이상으로 더 많이 하는 게 아무래도 야. 운동이 아닌가. 그래서 더 무대에다가 네. 이렇게 또 준비를 하는 것 자체가. 그런데 너무 제가 무대에서 네. 퍼포먼스를 또 많이 하기 때문에 네. 이렇게 좀 많이 역동적으로 춤을 추면서 네. 노래를 하기가 좀 솔직히 힘들잖아요. 어, 아시잖아요. <웃음> <맞아요>. <웃음> 그래서 조금 더 좋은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자 네. 제가 이렇게 노력하는 거니까 어. 앞으로 지원이 많이 응원해주시고 <laughs> 사랑해주세요. 아유, 그럼요. 뭐 지금도 충분히 사랑받고 계시고 네. 그렇게 바쁜데도 운동을 하시는 그런 열정 때문에 그 원동력이 되시는 것 같습니다. 맞아요. 예. 감사합니다. 조금 이렇게 타고났다라는 말을 들으면 네. 조금 서운할만도 하고 한할만도한데 정말 이렇게 노력하신다니까 할 말이 없어요. 억울하지 그러면. 어, <laughs> 네. 예. 할 말이 없습니다. 근데 정말 좋은 소식을 또 갖고 오셨잖아요. 예. 따끈따끈한 좋은... 신곡이 또. 네, 맞습니다. 네, 소개해 주세요. 어, 이번 신곡 제목은요. 자기야. 화이팅입니다. 자기야 화이팅. 네, 제가 이 신곡 나오고 나서 네. 지역 축제는 지금 처음인데요. 아, 그리고 그래, 이번에 아 처음. 네, 야 여기서. 네, 야 춘천에서 네. 자기야 화이팅을 한번 외쳐보고 싶어요. 네. 같이. 네, 어 여러분 괜찮으시겠어요? 그럼 우리 관객분들이 화이팅만 해주시면 되는 거죠. 그렇죠. 오! 여러분, 연습 안 해도 되겠죠? 자, 그러면 지훈씨. 저는 추천을 믿어요. 이렇게 하잖아요. 응. 바로 그러면 음악 들어가는 게 어때요? 오케이, 좋아요. 오케이, 오케이, 그렇죠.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예. 여러분, 제가 자기야 한번 화이팅 해주셔야 돼요. 예. 여러분, 화이팅 해주셔야 돼요. 예. 소리 안 나오면 NG야. 예. 아, 오케이. 좋습니다. 할수 있어요? 계속해서 지원이씨 무대 예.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 자기야! 아! i yeah. 친구 어때요? 제목이 뭐라고요? 야, 진짜 똑똑해, 똑똑해. 와, 오늘 할로 콘서트 좋은 날 우리 강원특별자치도 춘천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있는데 우리 막국수 닭갈비 냄새가 진동을 해가지고 공연 내내 지금 이 냄새 때문에 미칠 것 같아요. 많이 드셨어요? 많이 드셨어요? 그요 그래, 맛있는 것도 드시고 좋은 가수들도 보고 이런 날이 좋은 날이 아니면 무슨 날이 좋은 날이겠어 그쵸? 근데 왜 이렇게 박수 소리가 적어요? 일단 인사 한번 나눠볼게요 안녕하세요 저쪽도 안녕하세요 이야 정말 감사합니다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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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도 이렇게 꼭꼭 어, 조심 조심 오케이 좋습니다 이제 마지막 한 곡만 남았는데요. 지원이 노래를 더할까 아니면 여러분들과 같이 홍 소통을 좀 할까 하다가 뭐, 뭐 있겠어요. 여러분들과 한 바탕 놀다가는 게 제일 좋은 거지. 그쵸? 좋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달릴 수 있는 메들리한곡 띄워드리면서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언제나 건강하시고요. 늘 최고의 행복을 가지고 최고의 에너지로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여러분의 에너지원 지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내기 불러도 볼수는 사랑한 사랑 아사랑 나를 두고 떠나지 마 나만 두고. 가. You're going we 너두 한눈 지 너는 내 남자 그래도 언제나 너는 내 남자 <웃음> <웃음> 너무 감사합니다. 너무 행복하시고 우리 춘천 밥국수 밥갈비축제 나는 저리 가 맥도 그 나라에서 함께 춤을 추었네. 저렇 생긴 그이모 행복한 야물락주고 하루로 말도쉬이